And they impeached, so that's the first good step, but definitely need some more protesting.
안녕하세요, 둘셋이들 하나언니입니다. 이제 작은 산 하나 넘고 그래도 좀 희망찬 마음으로 이번 주를 맞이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니, 오랜만에 카메라를 켜니까 너무 어색한데. <laughs> 아, 진짜 12월 3일부터 진짜 그 명탐정 코난 오프닝 가사 마냥 아침에 눈을 뜨면 지난밤이 궁금해. 오늘 어떤 사건이 날 부를까. 아니, 일어나자마자 모든 이슈를 찾아봐야 되고 분명히 자기 전에 업데이트를 하고 잤는데 자고 있는 동안에 자고 눈을 뜨면 너무 많은 사건들이 지난밤에 터져가지고 그거 챙겨보느냐고 한동안 유튜브에서 온갖 뉴스 라이브들만 봤었는데 아마 우리 둘셋이들도 그랬겠죠? 아마 내 영상 보시는 우리 둘셋이들도 한국에서 추운 날씨에 시위 참가하고 그러느냐고 다들 많이 바쁘셨을 것 같은데 진짜 <laughs> 네덜란드 겨울답게 춥고 비 오는데 그래도 한국에서 우리 둘셋이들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나라고 가만히 있기에는 좀 좀 있으셨거든요. 그러니까 안 그래도 이번에 들은 말 중에 너무 아픈 말이긴 한데 우리는 가만히 있으라는 말을 듣지 않기로 결심한 세대니까. 네덜란드 시위는 암스테르담 담 광장에서 토요일 오전 11시에 열렸어요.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laughs> 준비하고 나가다 보니까 도착한 시간은 12시쯤이었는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모여 계셨고 다들 피켓을 들고 계셔가지고 약간 우리도 뭐라도 좀 들고 왔어야 하는 약간 좀 어색한 생각이 들긴 했어요. 아니, 이분들이 막 다들 막 뜨개에서 만들어 오신 분도 있었고 뭐 아예 그 배너를 뽑아가지고 오신 분들도 현수막 같은 거 가지고 오신 분들도 있었고 그랬는데 그냥 종이에 가지고 오신 분들도 계셨거든요. 그래서 나도 그냥 프린트라도 해서 가지고 올 걸. 아니면 어떤 분은 그 박스 있잖아요. 아주 아주 되게 제가 아이디어가 너무 좋았는데 박스 버리는 박스에다가 글씨를 써서 오신 분들 계셨던 거예요. 아, 우리도 그런 거 했었어야 되는데 너무 빈손으로 갔나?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했었어요. 그러니까 한국에서의 시위처럼 다들 케이팝과 민중가요가 적절하게 섞인 되게 즐거운 분위기로 다들 사안은 정말 엄중하고 무겁지만 그래도 우리는 이 시위를 참여하면서 우리의 동지들과 함께하는 마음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한국에서처럼 되게 다들 즐거운 분위기였어요. 그리고 중간에 자유발언 하시는 분들도 계셨고 좀 신기했던 건 그 네덜란드 전국 방송 6시 뉴스에서 취재를 오셨던 거예요. 그래서 그날 저녁에 그 방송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그 시위에 참여하신 분들 몇몇 분들은 인터뷰도 따로 하셨는데 나랑 토마스는 이런 걸 처음 가보는 거여가지고 좀 어색하게 이렇게 그 사이드에 이렇게 가운데 아니고 사이드에 이렇게 서 있다가 1시쯤에 집회를 해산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다들 인사하고 헤어졌습니다. 실은 내가 해외 산 기간이 오래되었다 보니까 이런 시위는 정말 이런 시위 집회는 진짜 오랜만에 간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확실히 가보고 나니까 민주시민으로서 효능감을 느낄 수 있어서 좀 뿌듯한 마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민주주의를 향한 우리의 열망 이런 걸 좀 보여주는 사람들 사이에서 있어 보니까 약간 아, 나랑 비슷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여기도 많구나 하는 그런 생각도 좀 들고, 아, 물론 토마스도 <laughs> 같이 갔습니다. 왜냐면 토마스는 와이프가 이런 일에 항상 관심을 가지고 목소리를 내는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토마스도 어쩔 수 없이 <laughs> 아, 근데 토마스도 저랑 생각이 비슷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시위 참여를 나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또 여기에 동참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이야기를 하니까 토마스도 당연히 아, 그럼 나도 가고 싶다 해서 같이 가게 됐습니다. 절대로 끌고 간 건 아니에요. 물론 제가 간다고 하면 안 가려는 <laughs> 아니기 때문에 약간의 끌고 간 것도 좀 있을 수 있긴 있는데 어쨌든 토마스 본인도 굉장히 재미있어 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암스테르담 갔다고 그 시위 끝나고 나서 점심은 저랑 토마스가 암스테르담 가면 항상 가는 베트남 쌀국수집 있거든요. 베트남 쌀국수를 파는 집인데 거기가 진짜 베트남 분들이 하시는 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까지 먹어본 쌀국수 중에 거의 top 3 안에 들고요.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이제 암스테르담에서 사람들이 가면 항상 그 기념품처럼 사오는 쿠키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쿠키 맛집도 들러서 쿠키도 사오고 그 라이크스뮤지엄 네덜란드 국립미술관 그 앞에 크리스마켓이 열렸거든요. 이번에 크리스마스 시즌이어가지고 그래서 거기 크리스마켓도 다녀오고 그래서 기왕 암스테르담까지 간 김에 열심히 할 일 다 하고 왔습니다. 아니, 몇 달 동안 한 주에 두 번씩 부지런히 영상을 올렸었는데 이게 멘탈이 터져나간 일 덕분에 그러니까 2주 동안 정도 흐름이 끊겼더니 진짜 바로 게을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영상 너무 오랜만에 찍는데 너무너무 어색하고 <laughs> 아니 이게 더 이상은 미룰 수 없다는 생각에 이렇게 부랴부랴 촬영해서 올려봅니다. 그래서 <laughs> 아니, 나 오늘 약간 혹시 제가 영상에 이렇게 카메라 대고 말하는 게 좀 어색하게 느끼셨다면 사실입니다. 지금 매우 어색합니다. 아, 지금 잠깐 카메라랑 내외하고 있어가지고 약간 좀 어색한데 어쨌든 최선을 <laughs> 다해서 이렇게 원래의 흐름대로 좀 돌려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날씨가 정말 추웠잖아요. 날씨 추운데 우리 둘셋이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 다들 별일 없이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So where are we going today?
So we are on Rotterdam Central right now, and we're going to Amsterdam for a protest against President Yoon.
How you feel about it?
Optimistic. <laughs> We had the vote. They had the vote yesterday, and they impeached. So that's the first good step, but definitely need some more protesting.
I like it.